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그래서 믿는 자에게 본이 되라 라는 말씀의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상고합니다. 믿는 자에게 본이 되는 일, 하나님께서 직분자를, 목사를, 디모데를 세워주는 이유는 믿는 자에게 본이 되라고 하나님께서 세워주셨습니다. 교회가 복된 교회, 아름다운 교회, 하나님이 기뻐하는 교회, 잘 되는 교회, 이런 교회는 본이 되는 일꾼들이 많아요. 경건의 본이 되는, 예배의 본이 되고 기도의 본이 되고 충성의 헌신의 본이 되고 앞장선 일꾼들이 잘 세워져 있습니다. 그런 교회는 능히 든든히 서가며 평안한 가운데 구원받는 무리 숫자가 더해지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근데 앞장선 일꾼들이, 말하자면 항종 일꾼들이 아주 그냥 삐꿀로 되고 불순종하고 교만하고 헌신 안 하고 이러면 뒤에 따라오는 일꾼들도 닮을 가망성이 많아요. 물이 흘러간다고 하죠. 물이 흘러간다고. 전통이 왜 중요합니까? 오래된 교회가 왜 중요합니까? 올바른 전통에 세워지니까 중요한 거죠. 그래서 오늘 말씀 잘 들으시고 저도 여러분 모두 다 모델처럼 경건의 모델, 경건의 본이 되는, 신앙생활의 본이 되는, 다른 사람이 탄식하고 슬퍼하고 하는 인생이 아니고 모든 사람 보기에도 야, 흠모할 만한 저 사람 닮았으면 좋겠다 라고 하는 그런 믿음의 일꾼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여기 이제 12절 말씀에 보면 누구든지 네 연소함을 업신여기지 못하게 하고, 이 디모데는 나이가 어리잖아요. 나이가 젊은 가운데 있잖아요. 교회는 젊은 사람들보다도 연세 많은 사람들, 디모데보다도 더 나이 많은 사람들이 있을 텐데, 그런 사람들로부터 내가 업신여김을 당하지 않도록 하라라고 말씀합니다. 이제 인격이나 모든 것을 잘 갖춰져 있으면 흠모하죠, 사랑하죠. 우리 예수님도 예수님이 연세 많으셔서 사역한 거 하잖아요. 30대, 아주 30대 젊은 나이에 이 사역을 했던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고, 또 젊은 종들도 많이 있잖아요. 젊은 세대들도 이제 막 신학교 나와서 안수 받으면 30대 초반 거의 이런 분들도 있는데, 우리가 목회자이기 때문에 이제 존경하는 그런 마음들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내 연소함을 아주 업신여기지 못할 수 있도록 그런 인격과 품위를 갖도록 해라. 그러려면 이제 여기 보면 6가지 덕목입니까?
말과 행실과 사랑과 믿음과 정절 다섯 가지 덕목, 다섯 가지 덕목에 본이 되라 그래요. 첫 번째는 말입니다. 말. 예수 믿으면요, 말이 바뀌어져요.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우리가 수군수군하고 불평하고 원망하고 하지 않고 우리 본능적으로 선한 말 하기보다도 악한 말이 더 나오기가 쉽거든요. 우리가 농사 지면 그러죠. 농사 지면 이 뭔 농사 곡식을 심어놓으면 관리를 해야 되잖아요. 이거 관리해야 돼요. 그래야 곡식이 잘 자라는 거죠. 그냥 방치해 놓으면 뭔만 올라옵니까? 완전 잡초만 올라와요. 잡초. 우리 안에도 본능적으로 계속해서 악한 요소들이 올라오거든요. 예배 드리면서 뽑아내고, 말씀 들으면서 뽑아내고, 기도하면서 찬양하면서, 또 성도끼리 대화하면서 아, 내 속에 이런 못된 것이 있구나 라고 거울처럼 비춰지는 것들, 잘못된 것들 깎아내고 버리고, 이래야 우리가 이 선하게 살 수가 있는 거죠. 말을 들어보면 그 사람의 믿음, 그 사람의 인격, 그 사람의 품위를 알 수 있다고 하잖아요. 예수 믿는 사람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죄송합니다, 미안합니다, 이런 말들을 잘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비난, 비평, 이건 하나님도 기뻐하지 않는 거거든요. 우리가 성경에 늘 말씀하잖아요. 내 속에 들보가 있대. 내 눈 속에 들보는 얼마나 큽니까? 이게 막 큰 거잖아요. 석가래를 말씀해요. 그건 들보가 있는데 남의 눈 속에 티끌 보고 지적하냐 그러잖아요. 그 나부터 비판하고 나부터 헤아리고 이래야 되는데 우리 눈은, 우리는 안 보이잖아요. 상대방만 잘 보이잖아요. 그래서 나에 대해서는 상당히 관대합니다. 내가 잘못한 거에 대해서는 상당히 관대한 마음이고, 남의 잘못은 아주 그냥 자로 재듯이 다 정확하게 잘라내는 그런 본능이 그런데, 이런 본능을 이겨야 돼요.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의 사람, 성령의 사람, 하나님이 기뻐하는 자녀들은 먼저 나를 돌아보고 나부터 고치고, 그리고 말이나 이런 언행 행실이 똑바로야 우리가 무시당하지 않고 존경받으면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에베소서 5장 4절에 보면 더러운 말, 희롱의 말 입 밖에 내지 말라요. 에베소서 4장 29절에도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덕을 세우는 말. 그래서 듣는 모든 사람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골로새서 4장 6절 한번 찾아보세요. 골로새서 4장 6절 말씀. 골로새서 4장 자, 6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습니다. 너희 말을 항상 은혜 가운데서 소금으로 맛을 냄과 같이 하라. 그리하면 사람에게 마땅히 대답할 것을 알리라. 너희 말을 항상 항상 소금으로 맛을 냄과 같이 하라 그래요. 전에 있던 성경은 소금을 고르게 함과 같이 하라 그래요. 소금을 고르게 다듬잖아요. 말을 좀 다듬어서 해라. 여기 소금은 재치 있게 하라, 품위 있게 하라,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이 하여튼 조심해야 될 것을 뭐 성경에 여러 군데 말씀해요. 야고보서 3장 1절 2절 말씀에 보면 우리가 잘 알잖아요. 야고보서 3장 1절이죠. 한번 찾아보세요. 야고보서 3장 1절 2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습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을 줄 알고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몸도 굴레를 씌우리라. 말에 실수가 없는 사람이 없대요. 말 조심하라. 한마디로 선생된 사람도 특별히 말 조심해야 될 것을 말씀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말에 본이 되라. 가정의 자녀들이 욕은 누구한테 배웁니까? <laughs> 친구들한테도 배우지만 부모를 통해서 배울 수도 있거든요. 부모가 그림자예요. 자녀들의 그림자. 뭐 발걸음이나 이 몸매나 이런 것들이 자녀들도 닮더라고. 걸음걸이까지 닮더라고. 그런 것만 닮는 것이 아니고 아버지 어머니가 기도하는 것, 예배하는 것, 이런 것들 경건한 모양을 닮는. 그래서 우리 교회는 참 복된 교회, 아름다운 교회. 장로님 집안에 장로가 나오고, 목회자 집안에 목사가 나오고, 또 가정들마다 목사님, 사모님들이 많이 배출되어 나왔잖아요. 참 감사한 거죠. 아니, 어머니 아버지가 늘 예배도 안 드리고 주일날도 다른 데 가고 서로 물고 먹고 싸우고 이러면 어렵죠. 하여튼 자녀들 위해서도 손자들 위해서도 말에 또 이제 늦게 예수를 믿는 사람들, 교회는요 전도해서 오게 하는 것도 어렵지만 또 떠나는 사람들 왜 떠나냐? 거의 다 이 말 때문에 말에 상처를 입고 떠난대요. 그래서 우리 교회도 떠난 사람들 보면 전부 다 말의 상처. 확인해 보면 말의 상처 결국. 그래서 그런 우리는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누가 무슨 말을 해도 저주의 말을 해도 잘 소화시켜 줄 수 있는 믿음, 그 믿음이 돼야 돼요. 어린 믿음의 사람들은 그 소화를 못 시켜가지고 떠난 경우가 있는데, 하여튼 잘 소화시켜서 그대로 대받지 마시고 오히려 기도를 통해서, 사랑하는 마음을 통해서, 인자한 마음을 통해서, 온유한 마음으로 부드럽게 축복의 말을 빌면서 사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두 번째는 행실입니다. 행실. 행실 참 어렵죠. 이 행실을 똑바로 한다는 것이 참 어렵습니다. 마태복음 5장 19절 말씀에 보면 한번 찾아줘봐요. 마태복음 5장 19절 말씀, 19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또 그같이 사람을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누구든지 이를 행하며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으리라. 참 목회자가 어려워요. 힘들어요. 말씀했으면 말씀대로 살아야 되잖아요. 신학교 교수님 가운데 설교자들에게 부탁하기를, 여러분 투명한 유리다. 안 보는 것 같아도 다 보고 있다. 투명해요. 다 드러나요. 참, 우리 자녀분들 가운데도 목사도 있고 사모도 있고, 사모님들 그런다고 하잖아요. 옷 잘 입으면 왜 옷 잘 입었냐 우리 사모님. 옷 잘못 입으면 왜 우리 사모님 옷 그런 거 입고 다니냐. 참 어느 기준에 맞춰야 돼요. 참 어려운, 이게 참 어려워요. 우리 목사님들 모여서 다 얘기해 보면 누구든지 빨리 은퇴하고 싶어 하지. 그래도 사명이 있어서 하나님이 세워주셔서 감사함으로 가는 거죠. 장로도 어렵죠. 장로님들도 어렵지. 교회 이끌어가는 게 어렵죠. 하여튼 우리가 선생님도 어렵고 모든 것이 대통령도 어렵고, 대통령도 어려워 보니까 <laughs> 얼마나 어려운지. 하여튼 윤석열 정부도 그렇고 이재명 정부 더 힘들 것 같아. 전부 다 길거리에 나와가지고 막 이재명 끌어내려야 된다 막 이러고 있는데 얼마나 힘들겠어요. 우리는 위에 있는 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라 라는 것처럼 기도해야 되고, 하여튼 행실이 생명의 냄새를 풍기는 사람도 있고 썩은 냄새를 풍긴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풍겨야 된다. 소금과 빛을 통해서 착한 행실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예수 믿는 사람은 착해야 돼요. 착해야 돼. 하여튼 가르치기도 가르치지만 행하며 가르치는 자, 행하며 가르치는 자가 천국에서 크다 그래요. 에스라, 저는 에스라 7장 10절 말씀을 참 너무너무 좋아하는 말씀인데, 에스라 7장 10절 말씀에 보면 한번 찾아줘 보세요. 에스라 7장 10절 말씀.
우리 한번 에스라 7장 10절에 보면 그렇게 말씀해요. 에스라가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여 준행하며 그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하였더라. 에스라의 결심이 세 가지거든요. 하나는 연구하여, 연구해야 돼요. 연구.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해야 되고 파먹어야 되고, 그래서 먹은 말씀, 은혜로운 말씀 전할 수가 있는 거죠. 연구하고. 그 다음에 준행하여, 말만 잘하면 안 돼요. 말만 번질하게 잘하면 안 돼요. 그 말씀대로 살아야 되고, 그 다음에 그것을 아는 말씀, 깨달은 말씀, 이런 것들을 같이 나누어서 가르치기로 결심했다라고 말씀합니다. 자, 마태복음 23장 2절로 7절 말씀에 보면 한번 찾아줘 봐요. 마태복음 우리가 이제 8장은 5장은 팔복, 심령이 가난한 자 복이 나니 그러면서 팔복에 대한 말씀이 있고, 23장에는 화 있을진저 화 있을진저 이런 말씀이 성경에는 이제 7번 기록되어 있지만 한 번 빠진 것까지 하면 8번이래요. 그래서 마태복음은 5장은 팔복, 23장은 팔화에 대해서 말씀하는데, 그 가운데 이제 2절로 7절 말씀까지 보면 쭉 따라오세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모세의 자리에 앉았으니, 높은 자리죠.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모세의 자리에 앉았다는 것은 높은 자리에 앉았다. 3절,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그들이 말하는 바는 행하고 지키되 그들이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 그들은 말만 하고 행하지 아니하며. 서기관들 바리새인들은 말만 하고 행하지 아니했다 그래요. 예수 믿는 사람들도 물속에 빠지면 입만 동동동동 뜬다고. 입만 말만 잘한대요. 말만 잘하면 안 돼요. 그래서 요즘 머리만 커졌다 그래요. 오래 믿어가지고 전부 다 가분수다. 머리는 큰데 몸뚱이는 작아요. 그래서 우리는 균형이 돼야 되잖아요. 머리에 은혜를 받았으면 손발을 움직여서 봉사하면서 섬기면서 살면 정상적이고, 머리만 커져 있으면 이게 비정상이잖아요. 그래서 하여튼 높은 자리만 앉아 있고 말은 잘하는데 행함이 없다. 23장 4절, 또 무거운 짐을 묶고 사람의 어깨에 지우되 자기는 이것을 한 손가락으로 움직이려 하지 아니하며. 교회 건축한다 하면 건축 헌금해야죠. 목회자도 어렵지만 해야 되고, 선교한다 하면 선교 앞장서야 되고, 기도하자 그러면 기도 앞장서, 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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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laughs> 제가 또 시찰에 목사님들이 와서 금요일 날 마침 와가지고 식당에서 식사하면서 목사님 직접 나가시냐고. 그럼 직접 나가지. 직접 나가가지고 만나지요. 이번 주에 뭐 증인들이 있지만 제가 이제 지난주에는 홍동표 씨하고 조윤선 씨, 양송금 씨, 조규덕 씨, 이 장순조 씨 진라 이동에 경로당 가가지고 못 만났어요. 그런데 이제 그분들이 그러더고 이번에 갔더니 금요일 날이야, 금요일 날. 목사님 오셔. 목사님 오시는데 우리 없으면 얼마나 안타까울까. 가자. 그래가지고 모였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모여서 대화도 나누고 그렇게 마음이 많이 열렸어요. 그래서 나오시려고 하더라고. 가을철 일 끝나고 그러면 계속해서 나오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변화됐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전도해가지고 오시는 분들이 이제 한 번 와서 듣고 두 번, 세 번 초청잔치에 오다 보면 여리고성이 무너진다 생각해요. 저는 <laughs> 이분들이 뭐 계속 반복해서 오면 자기도 모르게 가랑비에 옷이 젖는다. 젖어져가지고 강팍한 마음들이 아주 녹아지고 깨어져가지고 착 마음문 열고 하는, 야 맞다, 나도 예수 믿어야 되겠다, 이런 마음과 생각이 바뀌어져서 천국 가는 놀라우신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다시 한번 해보겠어요. 그러니 다시 한번 뭘 해보냐? 전도. 저도 잊어버린 것 같아요. 자꾸 안 하니까. 할렐루야 하면 전도. 그리고 이제 전도하면 할 수 있다. 해보자. 하면 된다. 자, 구호 준비. 할렐루야. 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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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제 야, 잘하시네요. 자, 또 하나. 자, 전도하면 이제 전도는 누가? 내가 회개하는 마음으로. 그동안 전도 못했으니까. 초청은 누가? 내가 회개합니다. 나 열심히 전도하며 살겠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전도는 누가? 목사님이. 목사님 똑바로 전도해 주세요. 말씀 잘 전도해 주세요. 그럼 세 번째, 믿게 하시는 분 누구? 성령님. 자, 한번 초청은 누가? 초청은 누가? 전도는 누가? 믿게 하시는 분 누구? 성령님. 아멘. 이런 역사가 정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계속되어서 감사합니다. 그런데 말만 하고 하면 성도들만 힘들게 한다는 거죠. 그래서 바리새인들, 서기관들은 말만 하고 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행해야 된다 그래요.
그 다음에 23장 5절에 보면 그들의 모든 행위를 사람에게 보이고자 하나니 곧 그 경문의 띠를 넓게 하며 옷소를 크게 하고 잔치의 잇자리와 회당의 높은 자리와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과 사람에게 랍비라 칭함받는 것을 좋아하느니라. 이런 행실을 가지면 안 된다는 거죠. 그것으로서 이 바리새인 서기관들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그래서 두 번째는, 첫 번째는 말이고 두 번째는 행실이고. 그래서 전도 잔치 우리가 지난해 하면서 뭔 말을 우리가 부정적인 말 하지 말라고 그랬잖아요. 부정적인 말 안 된다, 안 된다, 안 돼, 이런 말. 근데 하나님은 하면 되잖아요. 하면 됩니다. 된다, 된다. 다시 한 번 더. 전도 된다, 된다, 된다. 전도 된다, 된다, 된다. 전도 된다, 된다, 된다. 전도 된다, 된다. 전도 된단 말입니다. 자꾸 하면 이게요. 이근희 목사님 통통통 만사형통, 인통하면 형통하고 뭐 그런 통통통 했는데 말하는 대로, 말하는 대로 이루어지잖아요. 기도한 대로 이루어지잖아요. 화살 방향을 쏘잖아요. 방향 목표 놓고 쏘면 금년에 20명 이루어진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도 노력하니까 하나님 도와주시고 전도의 문을 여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참 구원받는 무리가 더해지고 참 얼마나 신납니까? 얼마나 기쁩니까? 여러분도 기쁘지 않습니까? <laughs> 모르겠어요. 어떤 사람 싫어하는 사람도 있는가? 한 영혼이 돌아오면 하늘나라에서 잔치가 벌어진다고 말씀하잖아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사랑입니다. 사랑. 뭐니 뭐니 해도 뭐니가 아니고 뭐니 뭐니 해도 사랑이에요. 사랑. 고린도전서 13장 13절, 13장 13절 믿음, 소망, 사랑. 그래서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다. 사랑. 뭐 사랑은 십자가 원리입니다. 위로는 수직적으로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성품을 다해서 하나님 사랑이고, 그 다음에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것이 뭐 율법이고 선지자의 강령이다. 성경이 말씀하잖아요. 하여튼 사랑, 사랑. 자, 요한일서 3장 14절 15절 말씀 두 구절만 보겠어요. 사랑, 뭐 성경은 사랑에 대해서 엄청나게 많이 말씀하니까 요한일서 3장 14절 15절 말씀. 14절 15절 우리 한번 같이 읽습니다. 우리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을 알거니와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사망에 머물러 있느니라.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하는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혹간이라도 미운 사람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미운 사람 계속 미운 마음을 품고 있으면 생명이 내 안에 없어요. 예수님 떠나갑니다. 성령님이 탄식하잖아요. 너 그래도 그 사람 사랑해야지, 불쌍히 여겨야지. 성령은 그렇게 말씀하지, 우리 안에 있는 성령님이 그 사람 날 미워한다고 날 따라다니면서 비난하고 조롱하고 헐뜯는다고 너도 같이 미워하라 이렇게 하지 않아요. 성경 말씀도 원수까지 사랑해라, 품으라 말씀하지. 그래서 잘 품어야 우리가 생명을 얻습니다. 영원한 생명을 얻습니다. 그렇지 않고 미움이 집을 지으면, 부서뜨릴 수 없는 집을 지으면 그 사람은 영생을 얻을 수가 없어요. 교회는 나오지만 영생을 얻을 수가 없어요. 그게 나를 위해서 말씀하는, 누구도 미워하지 마십시오. 모든 사람을 사랑하시는 사랑의 마음이 저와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충만히 흘러넘치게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그 다음에 믿음입니다. 히브리서 11장 6절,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을 찾는 자들은 그가 반드시 계신 것과 그가 찾는 자들에게 상주심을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믿음. 근데 믿음은 어디서 생깁니까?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을 때 믿음이 생긴다고 하잖아요. 로마서 10장 17절. 하나님의 말씀을 자꾸 들으면 이제 초신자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잘 뭔 말인지 알아듣지 못해요, 처음에는. 근데 어느 순간 귀가 열리면 귀가 뚫린다고 해요. 영적인 귀가 열리는 거죠. 전에는 세상의 뉴스 이런 것이 잘 들렸는데 세상의 뉴스는 잘 들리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어느 날 어느 순간 잘 들려. 아하, 아하, 내 안에 성령님이 와 계시구나. 그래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구나. 오늘 말씀 그런 말씀들이 막 깨달아지는 거죠. 그런 것처럼 믿음은 더해지는 때가 아니냐. 말씀을 들으면 믿음이 생겨납니다. 기존에 믿는 사람들도 전부 다 구원의 확신, 내 안에 성령이 와 있다. 이것 때문에 내가 구원의 확신을 얻을 수 있는 거죠. 말씀 들으면서 아무튼 이 믿음은 말씀을 들을 때 생겨난다. 두 번째는 주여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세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믿음이 오는 거예요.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이 나는 안 믿어집니다. 좀 믿어지게 해주세요. 기도하다 보면 겨자씨 한 알 만한 믿음이 이 산을 들어서 바다에 던지라 해도 던져진다는데 믿음이 자라는 거죠. 자라는 거죠. 믿음이 자라는 거죠. 그 다음에 믿음 자라려면 시험 받아야 돼요. 고난 받으면 연단 속에서 믿음이 강건해진다 그래요. 베드로전서 1장 6절 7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해요. 베드로전서 1장 6절 7절 말씀, 6절 7절 말씀 우리 한번 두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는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여러 가지 시험이 올 때 기뻐하라 그래요. 왜 기뻐해야 되냐? 이 연단이라는 거예요. 연단. 우리 칼을 만들 때, 낫을 만들 때, 쟁기를 만들 때 불 속에 들어갔다 빼내가지고 두드리고 또 불 속에 집어넣고 또 빼가지고 두드리고 이래가지고 연장을 만들고 농기구를 만들잖아요. 하나님도 제가 볼 때는 그런 것 같아요. 제 삶을 뒤돌아보니까 그래요. <laughs> 얼마나 고난 속에 던져넣어가지고 견디기 참 어려울 만큼 힘든 때도 참 많이 있었지만 기도하면서 그것을 고비고비마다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넘어가게 하시고, 넘어가면 믿음이 굳세지고 강해지고, 그래서 믿음은 이 연단을 통해서 고난을 통해서 강건해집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시험이나 고난이나 어려움이 찾아오는 것을 우리가 겁내지 말아야 됩니다. 영적으로 생각하고 그것을 통해서 또 다져질 수 있다는 기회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잘 이겨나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5장 10절을 보면 베드로전서 5장 10절, 5장 10절 말씀에 보면 베드로전서 5장 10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니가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시리라. 영광, 영원한 영광에 결국 들어가게 하실 텐데 오늘 새벽에 말씀대로 안식에 들어가게 하실, 남은 안식에 들어가게 하실 텐데 못 들어가는 자는 구원의 복음이 흘러 떨어져가게 하는 사람, 불순종하는 사람, 완고한 사람, 이런 사람들은 못 들어간다고 말씀하더라고. 히브리서 3장 4장 말씀에 보면. 근데 여기 보니까 온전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니가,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니가 이 땅에 사는 동안은 고난이 있다는 거죠. 그 고난을 통해서 우리가 온전하게 되고 굳건하게 되고 강하게 되고 터가 견고해진다. 한마디로 말하면 강하고 튼튼한 믿음의 용사는 언제 만들어지냐? 이 연단을 통해서, 환난을 통해서 만들어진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그래서 큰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시는 복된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정절입니다. 순결입니다. 깨끗한 것, 깨끗한 것, 순결한 것. 이성 간의 교제도 깨끗한 것, 모든 것들이 깨끗한 것. 그래서 오늘 이 12절 말씀 한 절만 보고 마치게 되는데요. 너희는 본이 되라. 다섯 가지 말과 행실과 사랑과 믿음과 정절의 본이 되라. 모두 다 가정에서 또 교회에서 본이 되는 모든 일꾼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 선교지에 가면 본이 될 만한 일꾼이 없어서 어려움이 많은데 우리 진라교회는 본이 될 만한 일꾼들 많아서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합니다. 나의 행실과 나의 말과 언행 모든 것을 지켜보는 믿음의 후배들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좋은 본보기가 될 수 있는 경건한 믿음의 사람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